에스오에스 실험실입니다. 우리가 거의 매일 사용하죠. 이 뚝배기. 그런데 뚝배기에 숨어있는 진실이 있다고 합니다. 어떤 것인지 함께 확인해 보시죠.
따끈한 국물이 생각날 때 뚝배기 한 그릇의 깊은 맛. 한국인이라면 그 유혹을 뿌리치기 힘들지요.
더 맛있으니까.
그게 더 맛있어요.
더 맛있어요.
<laughs> 더 맛있어요.
뜨거운 거를 오래오래 지속할 수 있고 그래서 저는 뚝배기를 써요.
그런데 뚝배기가 위험하다? 숨을 쉬기에 더 깊은 맛을 내는 뚝배기. 관리를 잘못하면 음식 대신 주방세제가 숨 쉴 수 있습니다.
뭐가 뚝배기에서 나와요. 뭐가 나오는 거예요? 뽀글뽀글 뭐죠?
한 사람당 일 년에 소주잔 한두 잔 정도 어, 먹는 것으로, 소주잔 한두 잔 정도 어, 먹는 것으로.
뭔데요?
세제를요?
혹시 여러분은 세제 섞인 찌개를 먹고 있진 않습니까?
세제예요, 이게?
생활 속 문제점을 긴급 점검한다. 에스오에스 실험실 위험한 뚝배기 편. 경기도 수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식탁에 뚝배기 요리가 없으면 허전해요. 이윤경 주부입니다. 때마침 점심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오늘의 메뉴는 역시나 뚝배기를 이용한 아이들이 좋아하는 달걀찜과 구수한 된장찌개.
음식이 더 맛깔스러운 것 같고 이제 빨리 식지 않아가지고 그게 좋더라고요.
무럭무럭 자라나는 아이들에게 갓 지은 밥과 찌개를 차려줘야 마음이 든든하다는데요. 엄마의 정성에 보답이라도 하듯 고사리 손으로 맛있게도 먹습니다.
계란찜이랑 청국장 맛있어요.
맛있어요.
뚝배기가 없는 식탁은 속 빠진 찐빵과 같다는 게 주부의 지론.
일주일에 한 세네 번은 사용하는 것 같아요.
어떤 요리 이렇게 하시는데?
음, 아이들이 집에 많이 있다 보니까 이제 계란찜이나 아니면은 된장찌개?
요리의 끝은 설거지란 말이 있죠. 식사를 마친 주부도 설거지 중입니다. 아이들을 위해서 위생에 특히 신경 쓴다고 하네요.
빡빡 씻으시네요.
아이들이 집에 있다 보니까 이제 세제가 그릇에 남으면 아이들 건강에 좀 안 좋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뽀드득 소리가 날 정도로 아니면 이렇게 몇 번 여러 번 이렇게 힘을 줘가지고 닦는 편이에요.
야무지시네요.
달걀찜 요리를 한 뚝배기의 경우 이렇게 음식물이 눌어붙을 때가 많은데요. 뒤에 씻기 좋게 이렇게 세제물에 듬뿍 불려놓는데요.
맞아요.
철수세미를 이용해 물에 불린 뚝배기에 음식 잔여물을 떼내고
잘 벗겨. 요것도 뽀드득 날 때까지.
주방 세제를 이용해 깨끗이 설거지합니다.
아, 철저하신데요?
뽀드득 소리가 날 때까지 헹궈주면 주부의 뚝배기 설거지 끝! 깨끗하게 닦였을까요?
하신 것 같으세요? 어떠세요?
어, 깨끗하게 했는데요, 평상시처럼.
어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눌어붙은 음식물 때문에 다른 그릇보다 더 꼼꼼히 설거지한 뚝배기입니다.
어, 깨끗해요.
눈으로 보기엔 깨끗하기만 한데요. 뚝배기가 잘 닦였는지 알아보는 손쉬운 방법은 열을 가한 뒤 잔여물이 올라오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오.
주부도 신중한 표정으로 살펴보는데요. 열을 가하고 이 분 정도 지났습니다.
어,
흙으로 빚어 생긴 기공에서 하얀 액체가 맺히고 흐르는데요.
달걀 아니고요.
음식 잔여물인지 세제 잔여물인지 구별하기 힘듭니다. 과연 이 액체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또, 이게 또 뭐예요?
리트머스 종이를 준비했습니다. 한쪽엔 생수, 한쪽엔 주방세제를 푼 물, 양쪽에 리트머스 종이를 담갔습니다. 파랗게 변해 알칼리성 세제에 반응하는데요. 뚝배기의 흰 액체에 닿아도 파랗게 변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파랗게 변해요. 새파랗네요.
세제 잔여물이 남았다는 얘긴데요.
아, 어, 깨끗이 씻는다고 씻었는데.
주부는 깜짝 놀라 말을 잇지 못합니다.
어, 좀, 좀 충격적인데요, 좀.
칠 년 정도 사용했다는 뚝배기. 주부가 사용한 뚝배기만 이런 걸까요? 일반 가정에서 오 년 이상 십 년 가까이 사용했다는 뚝배기를 모아봤습니다. 세제를 풀어 설거지한 다음 흐르는 물에 깨끗이 헹궈줍니다. 물기까지 제거하고 나니 세제가 스며들 틈은 없어 보이는데요. 가스레인지에 올려놓고 열을 가했습니다. 이 분 정도
아유,
아, 뭐 나오네요.
지나자 뚝배기의 기공 사이로 세제 잔여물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속에 숨어 있던 거죠.
미세하게 금이 가고 커진 기공 사이로 스며들었던 세제가 흘러나오는데요.
어, 많이 나와요.
정면에서 살펴보니 뚝배기에 남은 세제 잔여물이 더 확실하게 보입니다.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열을 가했을 때의 사정은 다른 뚝배기도 마찬가지였는데요.
다 나오네요, 다 나와.
뚝배기는 흙으로 빚어서 구워서 제조를 하게 되는데요. 제조 과정상 어, 많은 수증기가 빠져나간 기공이 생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기공이 많은 상태에서는 유해한 물질들도 잘 흡수할 수가 있어서 어, 항상 사용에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뚝배기를 잘 사용하려면 그릇의 특징을 이해해야 하는데요. 뚝배기의 기공은 오래 사용할수록 넓어져 더 많은 물질을 흡수한다고 합니다.
주방 세제로 설거지할 경우 세제 잔여물을 그대로 흡수하는 셈이죠. 깨끗하게 닦는다고 주방 세제로 뚝배기를 설거지하고 있는 당신! 정성 들여 끓인 찌개를 주방 세제와 함께 먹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베테랑 주부들에게 묻습니다. 뚝배기를 설거지할 때 무엇을 사용하나요? 각자 평소 즐겨 사용하는 설거지법에 투표하는데요. 가장 많은 표를 받은 것은 주방 세제입니다.
어쩔 수 없어. 평소에 기름기 있는 것은 저걸로 해야지.
그렇죠.
다른 거 안 쓰거든요. 그거만 써요, 평상시에.
편해서요. 그냥 간단하게 빨리 할 수 있어서.
주방세제로 설거지한 뚝배기에 잔여 세제가 남아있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지금껏 주방세제로 설거지해봤으니 더 당황스럽겠죠. 믿었던 뚝배기에 배신감마저 느낀 모양입니다.
아, 어떡해. 어떡해.
오, 말도 안 돼요.
저희가 집어넣은 게 아니에요.
몰랐는데 아예 그냥 당연히 깨끗이 식히는 줄 알았죠.
주방세제가 체내에 들어가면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주방 세제의 주요 성분은 어, 계면활성제인데요. 계면활성제가 인체에 축적이 되면 간 기능 저하와 또 탈모, 주부습진, 아토피 등 피부질환을 유발할 수 있고, 이러한 현상이 만성적으로 지속적으로 반복되면 유전자 변형도 초래되어서 각종 암 질환이나 또 퇴행성 질환을 유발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열두 표를 받은 식용유입니다. 주방세제처럼 몸에 해롭지 않으니 설거지에 도움이 될까요?
식용유로 하면 코팅돼가지고 왜 기름 닦을 때 기름으로 닦잖아요. 그런 원리?
수세미에 식용유를 묻혀 설거지한 뒤 흐르는 물에 깨끗이 헹궜습니다. 설거지가 잘 됐는지 확인해볼까요? 열을 가해봤습니다. 별다른 잔여물 없이 깨끗해 보이는데요. 하지만 일 분이 채 지나기도 전에 연기가 솟아오릅니다.
어, 이거 따라하면 안 되겠는데요.
식용유는 기름 성분이기 때문에 이 기름 성분들이 타게 되면은 벤조피렌 같은 발암물질이 용출될 수 있기 때문에 식용유로다가 뚝배기를 설거지하는 것은 바람직하지가 않습니다.
아, 더 위험할 수도 있겠어요.
식용유로 뚝배기를 설거지하긴 어려워도 길들일 순 있는데요. 뚝배기 내면에 식용유를 바른 다음 물을 넣고 끓여주면 기름막이 형성돼
아, 물을 넣고.
내구성이 좋아집니다.
그렇다면 쌀뜨물은 어떨까요? 열네 표를 받은 쌀뜨물에 대해 알아봅시다. 뚝배기 찌개가 주 메뉴인 식당입니다. 오래 끓일수록 깊은 맛이 우러나오는 뚝배기 음식의 매력 덕분에 십 년 넘게 이곳을 찾는 손님도 많다고 하네요. 손님들 북적이는 이곳에는 뚝배기를 다루는 남다른 노하우가 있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한억 사장입니다.
예.
뚝배기는 뭘로 씻어야 되나요?
예, 저희는 쌀뜨물로 씻고 있어요.
쌀뜨물이요?
쌀뜨물이 그 세제를 대용할 수 있는 가장 천연 세제예요, 말하자면.
음식 잔여물을 긁어내 애벌 설거지를 끝낸 뚝배기입니다. 쌀뜨물에 담가 설거지하는 것이 이 식당만의 뚝배기 관리 비법이라고 하는데요.
이 뚝배기가 숨을 쉬는 그릇이기 때문에 세제는 안 써요. 쌀뜨물하고 제일 잘 맞아요.
쌀뜨물로 설거지한 뒤 맑은 물에 헹궈내면 사장님표 뚝배기 설거지 끝! 세제는 전혀 쓰지 않았는데 과연 깨끗하게 닦인 걸까요?
일단 보기엔 깨끗해요.
쌀뜨물의 경우에는 주요 성분이 녹말인데요. 이 녹말은 그물 같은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여러 가지 오염물들을 잘 흡착할 수 있기 때문에 설거지에 이용하시기가 좋습니다.
음.
어, 그리고 또한 내구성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어서 미세한 틈이 생기는 것을 방지할 수 있기 때문에 더욱 오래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쌀뜨물을 준비했습니다. 뚝배기에 기름을 묻힌 다음 설거지가 잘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많이도 발랐네요.
주방 세제의 거품에 익숙해진 주부들에겐 다소 낯선 모습일 텐데요. 과연 잘 닦였을까요? 기름을 흡수하는 기름종이입니다. 뚝배기에 기름이 남았는지 확인해 볼까요? 뚝배기에 기름종이를 떨어뜨려 봤습니다.
아,
아직까진 기름이 묻어나지 않는데요. 기름종이를 톡톡 두드려봐도 물만 묻어나오네요.
거의 없는데요?
쌀뜨물이 기름기를 말끔하게 제거했습니다.
왠지 거품이 없어서 안 닦일 것 같은데.
기분은.
또 하나 밀가루도 뚝배기 설거지에 좋다는데요. 뚝배기에 소량의 밀가루를 부어줍니다. 수세미나 키친타올을 이용해 설거지한 다음 흐르는 물에 깨끗이 닦아 밀가루 잔여물을 헹궈줍니다. 이번에도 기름종이를 이용해 설거지가 잘 됐는지 확인해봤습니다. 기름기는 묻어나지 않고 뚝배기에는 맑은 물만 남아있습니다.
주부가 저녁 식사를 준비하는데요. 쌀뜨물을 모아둡니다. 뚝배기 설거지에 활용하는 주부. 주방 세제에서 쌀뜨물로 바꿔 설거지한 소감이 궁금한데요.
쌀뜨물이 설거지가 될까 싶었는데 오, 해보니까 기름기도 금방 없어지고 헹굼도 적게 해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훨씬 더 간편하게 설거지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미 세제가 스며들었을까봐 걱정된다면 이렇게 해보세요. 큰 냄비에 뚝배기가 잠길 정도의 물을 부은 다음 뚝배기와 밀가루를 넣고 끓여주면 밀가루 속에 든 녹말이 세제를 흡착한다고 합니다.
네.
뚝배기는 쌀뜨물이나 밀가루로 설거지하는 게 안전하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